뭔 소리야?
예?
라디오에서 소리 나서. 카메라가 없는데.
카메라 두고 올걸. 카메라 아까 들고 있었는데. 소금 챙겨가는 중. 주파수. 어디로 올라가야 돼? 아, 이쪽이구나. 맵을 아직 잘 모르겠어.
<laughs>
그래서 저주 아이템 어디 있는 거야?
절대 못 찾을 듯.
카메라 떨궈놔야지.
소금 가져갔어요?
네. 근데 주파 안 해준다. 이번에 주파 없나봐요.
음흠.
어디 물 틀어놨나? 왜 물소리가 나지? 물방울 떨어지는 소리가 나네.
아, 기본 소리인 것 같더라고.
소금 안 받는데? 레이스. 레이스인가?
가능성 있을지도.
너무 레이스 같은 느낌이. <laughs> 또 헤드기어 night vision 아니네?
<laughs> 이번에 일부러 썼어요. 나이트 비전 도망갈 때 어차피 쓰지도 못할 것 같아요.
손가락 4개 됐다. 아니네.
<laughs>
손 4개인 줄. 이 종 칠 수 있나? 못 모르겠어. 아, 못 가는구나. 가지 못하는구나.
저희 나온 증거 뭐가 있죠?
증거요? 없음.
없어요? 주판 안 해줬다 그랬고 오븐은 있었나요?
뭐 확인 안 했어요, 아직. 뭐 확인해야 돼.
아.
뭐지?
온도가 점점 오르는데?
유령방 위치 바뀌어요? 아, 이 세탁해보고 5분 줄 알아서 5부도 없는데? 아,
8도긴 해요. 아예 옮긴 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쎄한 게 고려 같은데? <laughs>
음.
이렇게, 아니다. 잠깐만.
어, 여기 4도인데? 1층이 4도예요. 1층이라기보다 여기, 딱 여기 계단이 4도예요.
그렇네. 있긴 나오네? 뭐야?
음.
이거 속인 거였어? 소금을 다 안 썼죠?
그럼, 네.
왠지 소금을 너무 안 밝더라고. 왜 안 밝혀서 유령방이 아니니까.
십자가를 하나 여기다 놓고, 하나 밑에 놔야겠다.
밟았다. 뭐야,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아래 위에 왔다 갔다 하나 봐요. 이거 하나 놔야겠다. 여기 십자가.
계단을 왔다 갔다 하니까 계단 쪽에 놔야겠어. 모션 감지 됐어. 주파 다시 해봐야겠다, 그러면.
1층에서 이벤트 했어요.
잠깐만, 주파 좀 다시 해봐야겠다. 저거 불 왜 안 꺼지냐, 여기. 여기 불은 원래 안 꺼지는 건가, 저거?
뭐, 모르겠는데?
주파 안 해주는데?
하나 들고 가야 되나? 오브도 한 번 다시 와줘요?
네.
안 놓고 가야겠다. 어, 불 꺼졌는데? 설마 차단기 내려간?
차단기 맨 위층 같은데? 오브 없어요. 여기가 밝아. 이거 불이 안 꺼지더라고. 맵이 어두워. 앞이 안 보여.
<laughs> UV 안 찍어봤죠?
이거요? 네. 확인해봐야지.
이벤트 해야 되나?
님 정신력 10인데요? 괜찮아 보임?
죽으면 죽는 거지 뭐. 나 근데 일단 느낌이 온 게 고료야.
<laughs>
증거를 너무 안 주고 탔어. 아, 어디야!
<laughs>
도망쳐! 십자가가 붙었어. 두렵다. 십자가를 태우고 다니는 자식. 바로 두 개 먹어.
이거 먹어야겠다.
아직 손이 세 개야. 언제 네 개 되는 거지?
이게 뭐지?
1층에다 EF 뒀나요?
어, 아니요.
하나, 둘,
아직 있어요?
깜짝아, 진짜. 아, 계단 올라가는 소리, 씨. 깜짝깜짝 놀라겠네. 사운드를 왜 저렇게 만들었어?
아, 차단기 안 돌아왔구나.
온도 떨어진다.
몇 도예요?
잠깐만, 봐야 돼. 온도가 멈췄어. 떨어지다가. 3도에서 멈췄어요.
으흠.
EF 2단계를 줬다고? 팬텀인가?
여기 2층에 2도예요. 1도다. 위에 왔나 본데.
어? 일로 이동했나? 나한테 왔다가 하루님한테 이동한 것 같은데? 근데 UV 어딨어?
아래 하나 있고요. 여기에 제가 하나 두고 있어요. 근데 지금 방금 찍힌 게 하나도 없어갖고. 어, 어, UV.
팬텀? 팬텀이 바로 고려 아니면 팬텀이다. 근데 나한테 2단계 EF를 줬다는 거는 팬텀의 확률이 좀 있다.
UV랑 뭐라고 했죠?
팬텀 하나밖에, 아니 UV밖에 없어요.
다른 애들도 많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도?
팬텀이가 주파를 줘야 되지 않나? 주파 안 해줘서.
그러니까 주파 빼고 UV밖에 안 나왔다며.
네. 고료가, 그러면 고료가 뜨는데?
그러니까 writing은 아닌 것 같은데. NC 한번 찍어봐야겠다.
차단기 어디 있어? 아, 나 차단기가 안 보여.
차단기 아까 거기 위에 있다며.
그런데 없네요.
아, 그래?
필요하네.
잠시만 제가 볼게요.
차단기가 어디 있는 거지? 안 보이는.
지도도 알아보기 힘드네. 그 층에는 없어요.
더 아래층.
표시되어 있는 거 아니야? 뭐가 차단기?
차단기 어디 있지 진짜?
어디지? <laughs> 지도 봐도 모르겠네.
오, 시계 소리 깜짝 놀랐네.
에...
뭐지?
아니, 뭐가 차단기?
뭔가 기분 나쁜 소리를 들었는데. 헌팅 아니겠지?
님 정신력 25예요.
오, 소리 봐. 차단기 진짜 어디 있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네. 층 거의 다 둘러봤는데. 어, 십장 한번 탔다.
1층? 2층?
2층, 2층. 1층 것도 탔다.
1층 두 번 탔을 텐데.
1층 한 번,
그러면 1층이 없는 걸걸요?
1층 한 번 탔어.
1층 아,
아니야, 1층 한 번 탔어.
아, 그럼 아까 탄 거고.
발전기 어디 있는 건지 봐야겠다, 내가.
어, 손 4개 됐나? 어, 4개 됐다. 오, 그래, 그럼. 나도 모르겠죠. <laughs> 나도 모를 거야.
발전기 위치가 없잖아. 실화야?
아, 내가 안 해놨나? 아닌 텐데. 설정에서 꺼두지 않았을 텐데.
어, 손가락 4개, 손 4개다. 동아형 저 하나 더 드려. 아싸, 동아형 거 했어. 하나 더 줘. 발전기 어디 있냐고 그래서. 씨. 없잖아.
벤시 목소리 아니었어.
어딨냐? 발전기야. 너 애타게 찾는 건가? 어?
뭐야?
이벤트다. 이벤트 맞아버렸어.
이 정실 0이겠는데?
2층에서 있어요. 난 도망가야겠다. 수고해라. 어이? 맵을 모르니까? 발전기 위치를 모르.
다쳤어요. 다쳤어, 다쳤어.
괜찮아. 난 살 수 있을 거야.
헌팅. 소리 좀 들어봐요. 팬텀이 존나 빠른데?
발소리도 안 들려, 지금. 어디로 가야지 퓨즈를 켤 수 있을까?
헌팅이다.
여기도 없는데?
달리기가 좀 빠른데? 어, 존나 빠르게 올라간다.
차단기 없는데? 차단기 찾으러 돌아다니는데 차단기가 없는데?
다른 게 없다고? 그럴 리가 없는데. 내가 그거를 꺼놨나? 표시를 꺼놨나?
원래는 아까 전판에는 있었는데 왜 지금은 없지? 차단기.
음, 뭐지?
오씨, 없는데? 차단기. 저 진짜 한 바퀴를 몇 번 도는지 모르겠거든. 차단기가 없어. 어디 숨겨놨냐, 차단기.
들어가면 바로 뒤질 것 같아서 들어가지 못하겠다.
죽으면 죽는 거야.
<laughs>
헌팅이다.
아닌데? 문 열려있어요.
뭐 아까 뭐였던 거 이랬던 거. 내가 내려오길 기다리시는데. 차단기 제발. 불 좀 켜자. 너무 어두워. 저 장수장 지금 빵이잖아요.
네.
아, 진짜 안 보인다. 차단기. 넘어가네. 2층까지 내려왔거든.
꼭대기 있는 거 아니야?
꼭대기 올라갔다 왔어. 꼭대기 아무것도 없어.
어허. 아, 근데 표시가 안 뜨니까. 그냥 꺼놓은 걸 수도 있겠는데.
푸시라도 좀 괜찮을 텐데. 어, 찾았다. 아, 뭐야. 문 뒤에 있었잖아. 1층에 있었네. 누구야?
<laughs>
어? 문 잠겼다. 헌팅이다. 아, 살려줘, 헌팅이야.
열리는데?
응?
열리는데?
뭐야, 헌팅 끝났어? 아까 문 안 열렸는데?
뭐임?
불 지금 켜지는 거 보니까 헌팅 끝났네. 아니, 누가 여기다가 차단기 숨겨놨어. 이러니까 못 찾지.
<laughs>
이렇게 문 이렇게 가려놓으면 어떻게 찾냐고. <laughs> 아니, 위에 아래로 몇 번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네. 어이씨, 깜짝아. 온도 올라갔는데 다시?
2층 올라왔다, 귀신. 불 껐다.
니게로.
오! 도트!
도망가. 도트예요?
네, 눈도트 봤어요.
눈 눈
팬텀 아니면은,
고료가 아닌데?
예, 팬텀 같은? 예, 2단계 줬다.
라이팅 안 했잖아요.
예?
라이팅 안 했잖아.
Writing 하기 싫은가 보죠. 근데 눈도트는 고료, 볼 걸로 안 보이잖아요. 고료는 무조건 비디오 캠으로만 보이니까.
네, 고료는 아니고.
예, 그러면은 팬텀밖에 없어.
뭐 팬텀밖에 없긴 하네.
아, 잠깐만. 밴시가 있는데?
밴시 소리는 아니었어요, 일단. 근데 믿을 순 없긴 해요.
밴시가 마지막 증거가 잠깐만요.
확실하지 않긴 해요.
오브 없었는데? 잠깐만, 오브 한 번만 더 확인해봐야겠다. 혹시 모르니.
어, 여기 카메라 있어. 아까 봐도 없긴 했거든.
팬텀이야. 왜냐면 근데 2단계 주는 걸 봤거든요. 얘 뭐.
뺐던 것 같긴 해.
2단계 주는 거는 팬텀밖에 없어. 하나님한테 따라갔으니까.
<laughs>
나 2층에 있었는데 1층에서 이제 갑자기 울려가지고 2단계로 바뀌었으니까. 맞네, 팬텀.
Welcome back. I've got some jobs ready for you.
이거 혹시 헌팅하긴 했나 얘?
하긴 했죠. 많이 하지 않았어요?
많이 했나? 네 번 했네? 왜 몰랐지?
<laughs>